결정적 증거죠. 보시면은 중간에 사이에 두고 남자를 이렇게 바라보는 눈빛, 이게 진짜 좋아하는 눈빛입니다. 다시 한번 보세요. 이 눈빛 계속해서 이 장면이 여러 번 방송 화면에 잡히거든요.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구옥순 분은 사실 남자 사호분을 약간의 어느 정도는 더 현실적인 파트너로 생각할 수는 있지만 남자 일 호분과 같은 분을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근데 십석순 분은 생각보다 이런 눈빛이 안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운명의 장난인 거죠. 십석순 분은 남자 일 호분에게 이렇게까지 눈빛을 안 보내는데 남자 일 호분은 거기에 빠져버린 거고, 사실 구옥순 분은 어쨌든 간 남자 사 호분과 어느 정도 데이트를 하고 감정이 발달했는데 남자 일 호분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남자 일 호분을 향한 십사옥순 분의 마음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구옥순 분이 일단은 남자 일 호분을 좋아한다는 건 지금 전부 다 알 겁니다. 남자 사 호분도 알 거예요. 하지만 뭐 밖으로 말하기엔 좀 민망하겠죠. 구옥순 분이 생각보다 남자 일 호분을 훨씬 더 좋아한다. 증거가 여기 너무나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극복할지, 구옥순 분이 어쨌든 간 십사옥순 분에게 엄청난 패배감을 느낀 것도 이해가 가요. 왜냐하면 남자 일 호분을 구옥순 분이 진짜 좋아하니까. 근데 구옥순 분도 느꼈을 거예요. 남, 십, 십사옥은, 십사옥순 분은 남자 일 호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. 그러니까 그 패배감이 더욱더 가중돼가지고 괜히 구옥순 분이 십사옥순 분에게 틱틱댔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겠죠.